영화 한 편 가격에 6만 편의 재미가 쏟아진다. 함께 보면 재미도 만족도 플러스되는 U+ 영화 월정액 추천작 영화 1+1. 오늘의 라인업은
저는 다른 사람 꿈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Access your mind through your dreams.
다른 사람의 꿈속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이들.
지금 당장 친구 꿈속으로 들어가서 어디 있는지 알아내야 돼요.
빨리 오는 게 좋을 거야.
목숨을 건 위험천만한 작전에 뛰어들다.
The seed that we plant in this man's mind may come to change everything about him.
흐릿해지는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펼쳐지는 고군분투. 영화 인드림 그리고 인셉션에서 만나보자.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만큼 잔혹하게 살해된 여자.
그 사체 훼손 상태나 시신 유기 방법이 민가동 토막살인 사건과 유사합니다.
두 달 사이에 그 토막난 시체가 세 구나 나왔는데 아무런 단서가 없다는 게 말이 돼?
이번이 벌써 세 번째 발생한 연쇄 사건이지만 목격자는 물론 작은 단서조차 없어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던 어느 날,
누가 찾아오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범인이라는 겁니까?
이 사람을 찾으면 제 친구도 찾을 수 있어요.
형사를 찾아온 의문의 여자 홍화. 그녀는 자신이 직접 그린 범인의 몽타주와 함께 도무지 믿기 힘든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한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다른 사람 꿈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평소 지독한 불면증을 앓고 있었다는 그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임상실험에 참여하게 됐고,
그리고 검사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남은 약은 꼭 폐기해주세요. 약을 계속 복용할 경우 꿈과 현실이 모호해지는 환각 상태나 다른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실험의 부작용으로 타인의 꿈으로 들어가 통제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되었다는데, 그러던 어느 날 뜻하지 않게 오랜 친구의 꿈속으로 들어가게 된 홍화는
지은아.
어딘가에 납치된 친구, 그리고
너도 다른 사람 꿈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자신과 똑같은 능력을 지닌 살인마와의 소름 끼치는 만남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다.
친구가 꿈속에서 저한테 구조 요청을 하는 게 틀림없어요.
이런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누구라도 쉽게 믿어줄 리 없지만 현재로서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는 홍화뿐. 고민 끝에 형사는 속는 셈치고 그녀의 말을 믿어보기로 한다.
친구분 살리고 싶죠?
네.
친구 살리고 싶으면 지금 당장 친구분 꿈속으로 들어가서 어디 있는지 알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녀는 곧바로 끔찍한 연쇄 살인마가 기다리고 있는 친구의 꿈속으로 기꺼이 다시 뛰어들게 되는데,
기다리고 있었어.
여기서 이 영화의 플러스 씬.
살인마의 폭주를 막고 친구를 구하기 위해 들어간 꿈속.
그렇게 친구를 살리고 싶어?
무슨 뜻이죠?
넌 누굴 죽이고 싶은 적 없었어?
난 당신 같은 살인마가 아니니까.
과연 그럴까?
그러나 놈은 오히려 여유만만한 모습으로 홍화의 숨겨진 본능을 부추기고
아, 또 시작. 그만!
하필 이때 또다시 시작되는 층간소음. 평소 지독하게 괴롭혀왔던 소음에 결국 그녀는 놈의 유혹에 제대로 넘어가고야 만다. 그리고 그동안 자신을 괴롭혀왔던 사람들을 향해 억눌러왔던 분노를 토해내기 시작하는데,
아주 재미 들렸어. 그동안 어떻게 참고 살았어? 서서히 느껴봐. 네가 뭘 원하는지.
현실에선 상상조차 못했던 일들이 가능해지는 꿈속 세계. 이곳에 점점 잠식되어가는 그녀는 과연 자신은 물론 살인마의 폭주를 멈추고 위험에 빠진 친구를 구해낼 수 있을지. 영화 인드림의 결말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리모컨의 녹색 버튼을 눌러 직접 만나보시길. 오늘의 두 번째 추천작, 전 세계를 놀라게 한 뛰어난 상상력, 타인의 꿈을 조종하는 스펙타클한 작전이 펼쳐진다. 이 난리통에도 깊은 잠에 빠져있는 남자 고부.
Sato knows. He's playing with us. It doesn't matter. I can get it here, trust me.
사실 그는 타인의 꿈속에 들어가 1급 비밀을 훔치는 작업, 일명 디셉션의 최고 능력자였는데 가까스로 임무를 완수해내는가 싶던 바로 그때
Turn around.
The gun, Dom. Please.
매번 그의 작전을 방해하는 아내 멜의 등장으로 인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 만다.
Where are you gonna go? Buenos Aires. I can lie low there, maybe sniff out a job when things quiet down.
그런 그를 찾아온 뜻밖의 남자는 작전의 타겟 사이토. 실패한 작전에서도 고부의 능력을 알아본 그가 역제안을 건네오는데,
What do you want from us?
Inception.
Of course not.
If you can steal an idea from someone's mind, why can't you plant one there instead?
생각을 훔치는 건 쉽지만 반대로 심는 일이란 숙련자인 고부에게도 감당하기 어려운 일. 그러나
How would you like to go home? To your children?
그의 발길을 붙잡는 달콤한 제안.
How complex is the idea?
My main competitor is an old man in poor health. His son will soon inherit control of the corporation. I need him to decide to break up his father's empire.
오랫동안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있던 고부는 결국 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You have 2 minutes to design a maze that it takes 1 minute to solve.
완벽한 작전을 위해 꿈의 설계자부터 약물 전문가까지 각 분야의 능력자들을 하나둘 모으기 시작한다. 그리고 마침내 완성된 인셉션 작전.
On the top level, we open up his relationship with his father. Then the next level down, we feed him. I will create something for myself. Then by the time we hit the bottom level, we bring out the big guns.
My father doesn't want me to be him.
Exactly.
꿈속의 꿈, 그리고 또 한 번의 꿈. 무려 3단계를 거치는 위험천만한 작전이지만 치밀한 설계를 바탕으로 순조롭게 타겟에 접근하고 꿈속으로 들어가는 것까지는 성공했지만
All right, third market. Oh, snappy. What are you doing?
미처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이 연달아 벌어지기 시작한다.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했던 타깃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수준급의 경어 투영체들을 미리 심어두었던 것인데,
Fisher's had an extractor teach his subconscious to defend itself, so his subconscious is militarized.
여기서 이 영화의 플러스 씬.
Has he been shot? Is he dying?
I don't know.
아니나 다를까 타깃의 투영체들에게 총을 맞고 의식을 잃어가는 사이토.
When we die in a dream, we wake up.
Not from this. We're too heavily sedated to wake up that way.
Right, so what happens when we die?
We drop into limbo. Are you serious?
Limbo?
Raw, infinite subconscious. Nothing is down there.
만약 이대로 그가 꿈속 깊은 심연에 빠져 영영 깨어나지 못하게 된다면 1급 수배자인 코브 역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잃게 될 터.
Projections are closing in quick.
이미 꼬일 대로 꼬여버린 작전, 더는 물러설 곳이 없는 그는
You know, I think we run with Mr. Charles.
We only got one shot at that kick. We gotta make it.
I'll play the music to let you know it's coming. The rest is on you. You ready?
Ready!
가까스로 새로운 작전을 생각해내 두 번째 꿈속으로 잠입해보지만
My name is Mr. Charles. You remember me, don't you?
You talking about, extraction?
I am here to protect you.
이번엔 코브의 무의식이 말썽이다. 스스로 자신의 최대의 약점인 아이들을 불러내 정신을 흐트러뜨리기 시작한 것인데, 흘러가는 시간, 돌이킬 수 없는 작전. 과연 그는 이 모든 위기를 딛고 인셉션에 성공해 그토록 바라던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지금 바로 리모컨의 녹색 버튼을 눌러 영화 인셉션의 결말을 직접 확인해보시라.